키우고 싶은 캐릭터는?
오? 어, 재밌는 질문인데?
네.
네.
그래서 한 분씩 여쭤보고 싶어요.
오.
저는 개인적으로 짱아를 키우고 싶거든요.
짱아, 아, 짱아 매력 있죠.
너무 매력 있잖아요. 그래서 짱아 만약에 키우게 된다면 짱아를 키우게 되지 않을까.
예. 어.
네, 생각.
어. 다른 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배우분들?
어, 저는 뭉치요.
뭉치.
네, 저는 원래 보더콜리종을 굉장히 좋아하고, 어, 그냥 되게 정이 가요.
아. 어. 음, 음, 음.
처음에 제가 밤이로 뭉치를 만날 때는 처음에 정이 가진 않지만 또 모르죠.
네.
알게 모르게 정이 갔을 수도.
그쵸, 그쵸.
<laughs> 그래서 저는 뭉치를 보면 그 첫 장면부터 계속 마음속에 깊이 남아있던 친구라 저는 네.
네. 음. 좋습니다. 이준혁 씨는 블랙이죠, 무조건.
아니요.
아, 누구예요?
저는 뭉치를 키우고 싶어요.
아, 뭉치.
네, 뭉치를 키워서 노래를 가르칠 겁니다.
예. <laughs>
최초로 노래하는 개가 나올 네.
아, 좋다, 좋다. 자, 지금 저기 플래카드 너무 웃기네요. 내 마음은 뭉치, 네 귀여움은 too much, 네, 내 심장은 펀치. 야, 이 punchline이 좋다. 예. 아, 좋네요. 자, 박소담 씨도 한번 질문 소개해 주시죠.
저는 서승연님.
어디 계세요? 오, 축하합니다. 선물 받아가세요. 이따가 꼭 받아가세요.
어디, 어디, 어디 계시세요?
여기 두 번째 줄.
아, <laughs> 배우분들에게 본인 반려견이란?
예. 음.
늘, 네.
아, 소담 씨 먼저.
어, 저는 정말 반려견이 주는 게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뭐 하나의 단어로 표현을 할 수도 없고, 음, 그냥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힘이 되고 위로를 받을 때가 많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이 시나리오를 읽고도 이들이 존재만으로도 서로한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그런 걸 보면서 되게 감동을 받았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제가 키우는 강아지 이름이 봉숙인데요.
어, 이름 좋다.
네. <laughs> 그래서 봉숙이한테 힘을 얻어갈 때가 많은데 많은 분들이 정말 저희 영화를 보시고 좀 힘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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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좋습니다. 좋은 질문에 멋진 답변이었어요. 선물 받아가시고 우리 이준혁 씨 질문 네, 소개해 주시죠.
네. 이거 제가 눈 감고 뽑은 거거든요.
어, 진짜요?
네, 근데 너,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질문인 것 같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우와. 예, 뭐죠?
예, 거울을 볼 때마다 숨이 멎을 것 같지 않나요?
예, 이준혁 씨를 향한 질문이 맞을 거예요. 예.
너무 잘생겨서, 우와 너무 예뻐서, 산소호흡기 필수템.
아, 이야, 이야.
윤소영 씨.
윤소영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어디 계시죠? 아, 윤소영님. 이준혁 씨를 향한 질문 맞죠? 맞다고 하셨습니다. 예.
근데 표정이 굉장히 언짢으시죠? <laughs>
자, 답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거울을 볼 때마다 숨 멎지 않냐고.
예, 가끔 깜짝 놀라죠. 이거 왜 이래 거울이.
알겠습니다. 우리 또 질문 주신 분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같은 질문 도경수 씨한테 하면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궁금한데 거울 보면서 숨 멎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거든요.
저는 멎진 않고요. 그냥 아무렇지 않습니다.
예. 아무렇지 않아요. 아, 알겠습니다. 역시 아, 겸손한 우리 또 도경수 씨. 자, 질문 뽑히신 다섯 분 꼭 선물 받아가시고 지금부터는요 좌석 추첨 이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손 안에 이 좌석 배치도가 있습니다. 감독님부터 어, 이 좌석 넘버를 너무 자세히 들여다보시고 아이 컨택하면 어, 내부자 거래가 될 수도 있으니까 골라주시면 되고요. 여기 색깔 있는 부분은 뭐 스텝 자리나 뭐 관계자들 자리이기 때문에 어, 예, 흰색.
셋.
지금 저희가 지금 무대에 이렇게 있는 거고, 예, 예, 예.
아, 그런데 아라비아 숫자, 아, 이렇게.
어, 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네네. 어, F, F열 이십, 어, F열 이십사 번이요.
에프 이십사 어디 계세요? 어우, 축하합니다. 끝나고 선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춘백 감독님, 어, 축하합니다. 마이크 네.
아이열 삼십칠 번.
아이 삼십칠 어디 계세요? 오, I, 아이언이라서 I인가? 오케이. 어, 두 분 중에 누구예요? 오케이, 축하합니다. 아, 같이. 아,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됐다, 잘 됐다. 자, 도경수 씨도요.
저는 H열 십칠 번이요.
에이치 십칠 어디 계십니까? 오, 축하합니다. 선물 받아가세요. 축하합니다. 자, 박소담 씨. 이제 두 명 안에 들어야 돼요. 기도하세요.
예, 끝까지. 저는 J열 팔 번.
제이 팔.
J열 팔 번.
이분이에요? 제이 팔이 어디? 손 들어주시겠어요? 어디, 어디, 어디?
J열 팔 번 계세요?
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상당히 많이 쪽팔려 하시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마지막 이준혁 씨. 마지막 행운의 당첨자. 참고로요. 잠시만요. 참고로 어떤 선물을 받으시냐면 배우분들이 직접 사인한 포스터와 프로그램북 그리고 반려동물 브랜드 집사의 바우처까지 드려요. 자, 마지막 이준혁 씨.
예, H열 십칠 번.
에이치 십칠.